안녕하세요, DETMAN입니다. 와, 정말 이럴 수가 있나요? 우리 디트 진짜 왜 그러나요? 애틀란타와 클리블랜드에게 연속 winning shot을 맞고 진 게 동기부여가 됐을까요? 아니면 트레이드 데드라인에 아무도 트레이드되지 않았던 안도감과 단합력 때문일까요? 필라델피아전과 샬럿전에서도 미친 듯한 화력과 수비를 보여주더니 오늘은 시카고를 상대로 절정의 기량을 선보입니다. 이십삼 대 영을 만들어 버리네요. 전반전 무려 칠십일 대 이십구. 오늘의 경기 요약은 뭐 박스 스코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아사르 탐슨 이야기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요새 느끼는 거지만 아사르 탐슨을 보면 요키치와 함께 뛰던 에런 고든을 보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주로 코너에 자리 잡는데 sagging과 help defense의 제물이었잖아요. 지금은 덩크 spot에 주로 위치하고 있네요. 치명적인 약점인 슛을 가리고 운동 능력을 활용한 paint zone 움직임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어떤 로테이션이든 슈터가 많아지다 보니 아사르가 paint zone에서의 공간도 많아지고 요키치의 패스를 받아먹던 고든처럼 커닝햄의 패스 센스를 활용한 paint zone 공략이 먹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덩크도 놓치고 했던 것 같은데 확실히 마무리 능력은 나아진 모습이에요. 수비는 전성기 오케이씨 안드레 로버슨 보는 것 같습니다. 수비 specialist로 lockdown defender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네요. 다만 쿰보나 듀란트 같은 에이스들을 어떻게 상대할지 궁금하기도 하고 약간의 의문도 생기는 건 사실입니다. 그나저나 자유투는 좀 어떻게 불안해서 못 살겠습니다. 오늘은 두 개 시도 두 개 성공이었지만요. 네, 축하합니다. 우리 비즐리 형님, 오늘 십오 분 출전에 이십사 점, 삼 점 슛 일곱 개로 삼 점 슛 성공 이백십이 개, 디트로이트 프랜차이즈 신기록을 세웁니다.
Congratulations. Congratulations. Malik Beasley, you are the man. Malik Beasley finishes with two dozen.
그것도 팔십이 경기 중 오십사 경기 만에요. 오십사 경기 전경기 출장도 놀라운데 경기당 약 네 개의 삼 점 슛 성공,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성공률, 그것도 평균 이십칠 분 출전하는 식스맨이 말이죠. 십구 이십 시즌 미네소타 전성기 시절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삼 점 오 개 성공인데 이때 출전 시간이 삼십삼 분이니까 지금 엄청 효율적인 전성기급 활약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육십만 달러밖에 받지 않는 선수가요.
일단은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단년 계약에 bird rights 권한 나오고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연장 계약은 안 된다고 합니다. 오프시즌에 재계약할 수밖에 없다는데 연봉 한계선이 있는데 뭐 salary cap room이 있으면 더 높은 연봉을 제시할 수 있다고도 하는 거 보니 그래서 트레이드에 연봉 높은 선수에 대한 접근을 조심스럽게 한 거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드는데 뭐 확실한 거는 아닙니다.
그거까지 알아야 되니?
스튜어트도 rim protection 육 위에 랭크하고 있다고 하네요. 아, 진짜 잘하고 다 좋은데 퇴장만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슈레더도 야투 여섯 개 시도 한 개 성공으로 부진했지만 뛰는 내내 hustle하고 움직임을 지시하고 꾸준히라는 베테랑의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. 우리 삼다수도 오늘 처음 코트를 밟았으나 음, 뭐 신입이들은 봐주겠습니다. 홀랜드 너도 야투 빵 프로가 그래, 우리 신입이들 무럭무럭 잘 컸으면 좋겠어요. 이월 십삼일 오전 열 시 시카고 원정 back-to-back 두 번째 경기, 내일도 각 좀 풀고 눕다 못해 졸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내일도 깔끔하게 승리하고 올스타 브레이크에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
Feels amazing. You ain't gotta say nothing.